시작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 서쪽 하늘에서도 동쪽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 이번에는 또 무슨 노래 부를까? 그러면은 Incy Wincy Spider.
거미
거미 시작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
타고 올라갑니다.
비가 오면 끊어집니다. 햇님이 반짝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빨리 킹콩이 아! 박수 박수 잘했어요. 됐어? 응.